강원 태백시가 미래 연료인 청정메탄올 제조시설 선점에 광폭 횡보를 펼치는 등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청정메탄올은 대기오염 물질이 거의 없고 탄소배출 저감 효과가 최대 95%에 달하는 친환경 연료로 현재 선박에 사용 중인 중유나 경유 등 화석연료는 탄소규제 강화에 따라 친환경 대체 연료로 전환이 필수적이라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상호 태백시장은 지난 11일 서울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열린 청정메탄올 이니셔티브 발대식에 참석해 태백시 청정메탄올 신산업 촉진을 위한 다자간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은 장성광업소 조기폐광 대비 청정메탄올 생산 거점 도시로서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 2050 탄소중립녹색성장위원회, 강원특별자치도, 태백시, 한국광해광업공단, SK에코플랜트, 코오롱 플라스틱, 대우건설, 린데코리아 등 13개 기관 및 기업과 함께 긴밀한 협력관계 구축을 목적으로 체결되었습니다. 다자간 협약에서 탄녹위는 청정메탄올 생산거점 조성을 위한 법제도 검토 및 지원 방안을 발굴하고 강원특별자치도와 태백시는 사업부지 제공, 투자유치 보조금 지원, 각종 인허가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민간기업은 생산거점 조성을 위한 시설 구축 운영과 함께 전주기 공급망 구축을 위한 시장 확보에 협력하기로 했으며 출연연은 청정메탄올 생산 관련 연구개발 및 기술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아울러 태백시는 공공기관, 지자체, 정부부처, 기업, 협회, 출연연구원 등 64개 기관이 참여하는 민간주도 협의체인 청정메탄올 이니셔티브의 구성원으로 참여하여 탄녹위와 적극 협력해 나가게 됩니다.